카타르님!
달 사냥꾼이 왜 갑자기 콜롬비나를? 어떻게 된 거지?
고민은 나중에. 일단 막죠.
이건 너무 강하잖아.
여우다, 카타르님을 모시고 가세요.
거짓된 빛을 계속 갈구하겠다면 함께 어둠 속에 잠기도록. 솔린디스, 곧 곧이다.
조심하세요!
가서 놈들을 찾아내라. 여길 초토화시키는 한이 있어도.
이상하네. 처음 왔을 때랑 조금 다르지 않아?
깨진 달인, 죽어버린 여인.
빨리 가자! 무너질 것 같아!
그게 우릴 여기 가두려고 해.
그게 누군데? 심연?
정수를 가져가면 여긴 칠흑의 의지만 남으니까 쉽게 놓아주지 않을 거야.
내놔, 붉은 달에 내 정수, 내 심장!
다 왔다! 출구가 막혔어! 또 쫓아왔어! 이제 어떡하지?
이곳으로 떨어지고 이곳에서 떠올라라.
저건!
뭘 꾸물거리는 거지?
이건
레리르, 너 역시 임무를 완수하러 왔구나.
뭐? 아니야. 왕궁에서 큰일이 벌어졌어. 어서 나가자.
나한텐 거짓말할 필요 없어.
거짓말이라니.
네 걱정을 이해해. 네 결정 역시 존중하고. 괜찮아. 나는 이미 해법을 찾아냈으니까. 이 모든 걸 끝낼 방법을 알았어. 네가 바라는 평범한 삶을 돌려줄게. 그 대신 결혼은 좀 미뤄야 할 것 같아.
솔린디스? 안 돼! 가지마! 솔린디스! 솔린디스!
충고했을 텐데 포기해라. 더 좋은 짝이 있을 테니.
아니, 안 돼! 솔린디스를 구할 거야!
네가 무슨 능력으로? 힘도 의지도 평범하기 짝이 없는 첩보원 주제에.
당신은 방법을 알지? 말해!
이쪽에 합류해라. 왕궁이다.
레리르, 마침 잘 왔어. 어서.
자, 와서 네 몫을 가져가라.
제때 왔네.
설마 너...
분노든 슬픔이든 절망이든 갈망이든 우리의 이유는 결코 다르지 않아.
레리르! 레리르!
아, 솔린디스.
<laughs> 무슨 생각해? 레리르, 기억나? 2주 전에 네가 나한테 했던 얘기.
아, 내가 너한테 청혼한 거 말이야?
응. 있잖아. 그 대답을 어디서 해주면 좋겠어? 고즈넉한 정원? 분위기 있는 레스토랑?
<laughs> 어디든 좋아. 반드시 찾아낼게. 그때 네 대답을 들려줘.
아시레였구나.
이건 괜찮은 건가요?
<laughs> 보통 이런 상황에선 이야기가 끝나고 공간이 해체돼. 우리의 정신도 제자리로 돌아갈 거야. 더구나 이건 내 기억이니 겁낼 거 없어.
정말인가요?
<laughs> 그래, 이야기는 끝이야.
너무 많은 걸 알면 제명에 못 죽는 법이지.
당신처럼?
추하군.
왜? 이 이름이 무섭나요?
자기 자신을 마주하기가 어지간히 두렵나 보지?
이제 그만 끝내주마! 이건 이 힘 본 적이 있어.
달 사냥꾼은 강해요. 연성진으로 그의 힘을 전환한 뒤 그걸 전부 콜롬비나 씨에게 집중시켜야 잠시나마 그와 대등한 수준의 힘을 가질 수 있죠.
그건 내가 도울게. 심연의 힘을 방출해 대상구역의 심연의 힘을 한계치까지 끌어올리면 압력차로 원수력을 대량 추출할 수 있어. 이어서 불 원소의 힘으로 모두의 정신과 연결하면 아주 잠깐이지만 넌 모두의 시야와 특성을 갖게 될 거야. 잘 보여?
충분해.
<laughs> 이야기에 라인도티르와 관련된 사람이 있었을 줄이야.
그러게.
내 힘으로 날 상대한다고?
너도 달의 힘을 훔쳤잖아. 똑같아.
그 문을 유지하는데 얼마나 막대한 힘이 드는지 모르나?
그걸 유지하는 건 내가 아니야.
잘 가라, 레리르.
우리가 이겼어.